안녕하세요, 상구입니다. 오늘 제가 마지막으로 제 채널에 악플이나 훈수를 두는 놈들, 그 놈들한테 영상을 보여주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악플이나 훈수를 두면은 그냥 바로 이 영상 링크 남기고 바로 차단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에 절대 악플이나 훈수는 두지 마세요. 차단당하기 싫으면. 저는 제 선택을 믿습니다. 저는 남의 말을 듣고 매매도 해보고 제 생각대로 매매도 해보고 다 해봤는데요. 제 생각대로 매매하는 게 승률이 훨씬 좋았습니다. 수익이 훨씬 많이 났단 말입니다. 제 경험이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 선택과 제 생각과 제 판단을 신뢰합니다. 그 어떤 누구의 말과 판단과 이야기보다 제 생각, 저의 판단, 제 선택을 믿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가 와서 훈수 둬봤자 의미가 없어요. 그냥 저는 제 생각대로 갈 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훈수는 잘하는 사람이 못하는 사람한테 훈수를 두는 겁니다. 저보다 잘하는 사람만 훈수 두세요. 2억씩 시원하게 단타치고 10억씩 시원하게 매수 들어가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만 3주에 이렇게 3월 한 달간 주식으로만 8,700만 원 벌었습니다. 코인으로 3천만 원 넘게 벌었죠. 그것도 다 이런 식으로 기존 영상에 다 인증되어 있습니다. 저는 조작에 대한 의문을 전혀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악플이나 훈수는 받아봤어도 너 조작이지 이런 말을 못 들어봤어요. 왜냐? 깔끔하게 잡을 때부터 잡고 잡을 때부터 보여주고 익절할 때 보여주고 동영상으로 스샷으로 지속적으로 조작이 불가능할 정도로 앱으로 ATS로 PC로 휴대폰으로 싹 다 모든 채널로 매매 시간, 매매 내역, 포지션 진입 시간, 가격, 수량, 규모, 매매 내역, scalping 한 것까지 1부터 10까지 쫙 다 보여주기 때문에 아무도 의문을 갖지 못하는 거죠. 지적할 게 없으니까 지적하세요. 제발 지적해주세요. 제가 다방면의 채널로 다 인증 까드릴 테니까. 그래서 그런 지적이 안 되니까 뭐 수익이 얼마 냈다 이런 지적을 못하니까 그냥 자기만의 방식으로 훈수를 두는 거예요. 훈수 두지 마세요. 진짜. 훈수 두면은 저 바로 이 영상 링크 달고 바로 차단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훈수까지는 그렇다고 쳐 자기가 뭐 잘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자기 자유니까 교양 있게 훈수 두시면 저도 받아들입니다. 교양 없는 사람들 말씀드리는 거지. 밑도 끝도 없이 악플 다시는 분들, 예를 들어가지고 뭐 상구 얘는 뇌피셜만 있네, 가득 찼네. 아니 내 뇌피셜로 이렇게 벌었어요. 내 뇌피셜로 이렇게 매매해서 내 판단으로 내 뇌피셜로 다 맞아 떨어졌다고. 근데 뭐 보여준 거 있어요? 보여준 거 없잖아요. 그렇게 저한테 뇌피셜이니 뭐니 하시는 분들 방구석 백수잖아요. 당신 그냥 업비트에 주식에 2만원 매수해도 1분에 한 번씩 불안해갖고 보시는 분이잖아요. 근데 당신이 뭔데 2억씩 이렇게 매수하고 1억씩 익절하는, 한 달 만에 3주 만에 1억씩 익절하는 저한테 왜 뇌피셜이니 뭐니 그딴 악플을 다는 거죠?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제가 다시 말하겠지만 저보다 잘하는 사람이 뇌피셜이다 뭐다 하면은 제가 인정하겠다고 말씀드렸죠. 저보다 잘하는 사람 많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분들 많이 계시고 시드도 많고 그런 분들 저한테 지적 안 하시잖아요. 그런 분들 귀찮아서 여기 오지도 않아. 여기 와서 지적하는 사람들은 100% 개구리 죽창 들고 총 들고 그냥 세상에 불만이 가득 차가지고 그냥 부럽고 억울하고 하니까 그냥 댓글 찍 키보드 워리어즈 찍 하지만 현실은 욕먹고 차단당하고 끝이잖아요. 맞죠? 하지 마세요. 그냥 하지 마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그냥 짜증밖에 안 나요. 그냥 뭐 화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당신 그런 악플 달아봤자 아무런 타격도 안 온다고. 악플 다시는 분들 형님 연봉이 얼만지 모르겠지만 제가 일주일 안에 커트합니다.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릴게요. 그냥 건들지 마세요. 그냥 속으로 생각하세요. 속으로 댓글 달지 마시고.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I'm walking alone, the streets are empty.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